플래시. 젤리코코.
젤리코. 아, 말랑말랑 젤리랑 놀자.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젤리코코는 같은 색의 젤리를 3개를 없애서 동전을 모으는 게임이에요. 같은 색의 젤리를 대각선, 직선, 이거는 세로 가로네. 세로 가로, 대각선 이렇게 세 가지로 하세요.
음, 음,
탄 젤리는 휴지통에 펄어주세요.
음.
아, 이렇게 하네, 마우스로.
마우스로? 아.
아, 어!
오! 오!
어!
오! 오!
아, 이렇게. 돈도 저렇게 쌓고.
쓰레기통에 어떻게 버려? 아, 맞아. 이렇게. 야, 너 젤리 떨어뜨리면 목숨이 없어져.
뭐? 나니? 어? 그럼 계속, 어!
봐봐, 없어졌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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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젤리도 받아야 되나 봐.
아, <clears throat> 받기 더럽게 싫은데.
아, 봐봐. 안 돼.
깨면 되니까 뭐. 아니, 더럽게 받아버렸네.
버려.
꺼져. 아, 살려줘!
5개가 생기면 목숨이 추가된대.
그래요?
응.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개잖아, 이거.
응. 아! 5개 되겠다. 봐봐, 라이프.
오.
알겠죠?
어.
방금 생긴 라이프인데.
에이, 그래도요. 누님 고막은 안녕하신가요? <laughs>
안녕 못해요. <laughs> 살려주세요.
제가 귀테러예요. 이거 죽으면 누나 차례인 것 같아요. 꺼져. 아, 가버렸. 아, 라이프가 사망. 15개인 것 같은데, 저게.
뭐가?
동전 개수.
응.
아, 귀염귀염하네. 아, 살려줘. 아!
아! 죽을 때 천사가 돼서 죽네.
꺼져.
귀엽다.
아, 난 뒤지겠다. 안 돼.
아.
내가 누나보다는 잘 깨야 돼. 어? 어? 어?
아! 잘 기억하십시오.
반응 속도가. <laughs>
1780점.
아, 나 그러면 또 사줘야 돼? 우리 그때 뭐 먹기로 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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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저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목숨 두 개나 없어졌는데. <laughs> 반응 속도 느리네요. 반응 속도, 아이고, 저거 뭐예요?
너무 어렵다. 아닌데, 나 옛날에 잘했는데.
아, 뭐해, 지금. 반응 속도가.
<laughs> 마우스가 이상한 거 아닙니까?
<laughs> 마우스는 잘 돼요. 목숨 얻었네.
자, 라이프.
아유, 멍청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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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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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누님판인가요? 네, 맞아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에이, 이건 안 돼.
우리 누님이 저보다 못하시네요.
내 눈 이기겠다.
800원으로?
<laughs>
딸랑 800원으로? 나 더럽게 망쳤는데 이것보다 못하면 안 되지.
엄마! <laughs> 죽었어.
불쌍하니까 한 판 더 기회를 주겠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이거는 연습이었습니다.
웃기고 자빠졌네. 나도 연습이었어요. 이제부터 본편. 저거 나중에 목숨 얻으려고 놔두는 거예요?
네. 어!
목숨이 타버렸네요.
와, 이런.
목숨이 타버렸어요.
아이고.
실패.
아이고, 왜 이래. <laughs>
아이고, 아깝네. 벌써? 와, 목숨 5개 저렇게 된 거야? 근데 왜 8레벨, 2레벨인데 왜 누나 그때 800원 있지 않았어?
응.
뭐, 쫓아내게 됐네.
아이, 뭐야.
예술 감각이 뛰어나시네요.
아우! 어떡해.
아, 이게 대각선도 된다고 들었어.
아, 불쌍해라. 죽었네.
어? 목숨. 잘하면.
예.
지간에 혹시 이번도 돌판 깨보셨나요?
Oh my God.
아, 아니요. 어, 벌이네?
아이고.
아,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휴, 뭐야.
망했는데요, 지금?
안 망했어요. 우와!
어? 목숨 확정.
예. 아이씨. 아, 뭐야. 우와!
하마터면 끝날 뻔했다.
이겼다!
혼동 제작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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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아깝네. 목숨이 날아갔네요.
안 날라갔어요.
아니, 목숨 그거 증가하는 게. 왜 노란색 계속 있었어?
몰라.
나가 놔둔 거 아니고?
이제 좀 잘하는 것 같아.
와, 2400이야.
아, 이걸 밑에 걸 못하네.
<laughs>
<laughs>
뒤져버렸어요.
죽었어. 아!
3레벨 2604.
2640!
좋아, 해보자. 이기겠어. 복수하세요.
아, 복수라뇨. 아!
아, 하나 그거 하면 목숨인데.
그니까, 아깝다.
예, 목숨! 나틀이 이렇게 머리를 써야지.
똑똑하다. 와, 목숨 또다.
나는 뭐, 멍청이.
누나한테.
아!
아이고, 이거 의도한 게 아닙니다.
의도잖아요.
아, 아닙니다.
아! 의도 같은데? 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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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죽지 마세요. 어? 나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목숨줄을 얻어야 하는데.
<laughs> 수제분야 칼국수 할 때 반죽에다 스카이안이 싫어하는 야채를 섞어 놓으래.
어, 어,
고맙습니다. 꿀팁!
어떤 거요?
너가 싫어하는 야채를 넣으래.
난 야채,
근데 싫어하는 야채가 없는데?
그거니까 그게 오겠지.
그러면은 맛살을 넣으면 되겠군요?
아, 저기요.
<laughs>
그건 좀 봐주세요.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왜 그러십니까?
막살 얘기하니까 내가 이렇게 힘이 빠진다.
<laughs>
<laughs> 아, 막살 때문에 힘이 빠져.
꿀팁 감사합니다.
감사할 필요 없어, 얘들아. 너희들 잘못 속은 거야. <laughs>
너가 더 잘했다. 점수가 넘었어.
근데 수제비가 누나 만들.
아, 왜 그래요?
아, 잠깐만. 나 왜 이렇게 정신이 안 좋지? 누나가 600 몇이었지?
나? 기억이 안 나지만 찾아보겠습니다. 2630입니다.
오, 깰 것 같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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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우. 버리고, 동, 동, 동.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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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어? 아, 버리면 이렇게 되는구나.
뭐를? 헉, 다 버리면 죽어?
아니, 이상한 거 버리면 버려. 아!
내가 이겼어! 40점으로.
아!
예!
난도 버린 줄 알고 버렸는데.
자결. <laughs>
난 죽음을 택하겠다.